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사기암 자연치유 체험기를 운영하는 지혜와 상실입니다. 아, 오늘은 그 스트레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암의 가장 큰 원인이 스트레스라는 이야기는 정말 많은 책에 나옵니다. 근데 과연 우리가 이 스트레스가 어떤, 어떤 작용을 하기에 스트레스가 암의 원인이라고 할까? 그걸 내용을 좀 더 이렇게 좀 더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우리 암 환우님들이 스트레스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쓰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오늘 스트레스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는 외래어 중에서 가장 많은, 많이, 가장 자주 쓰는 단어, 그게 뭘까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짐작하시죠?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환경이 스트레스를 많이 쌓게 하는 환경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뭐 경제적인 환경이나 어떤 뭐 날씨나 기후나 뭐 이런 또 저기 미세먼지 뭐 이런 전반적인 게, 서울 시내 같은 경우는 뭐 교통도 스트레스잖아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환경인데, 그래서 스트레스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옛날 이천 년 전에 플라톤이라는 사람이 오늘날 치료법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의사가 몸과 정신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도 몸과 정신을 분리했다 하면 지금으로 말하면 스트레스 관리를 해줘야 건강과 이 스트레스 관리가 이게 몸 육체적인 거와 스트레스 관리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제대로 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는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천 년 전에도 그랬는데 그때 그 시절에 지금보다 스트레스가 더 많았을까요? 뭐 안 살아봐서 모르겠지만 현대 문명이 더 많은 스트레스를 쌓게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고대로부터 그 스트레스와 정신과 육체의 조화된 그 건강을 많이 얘기를 했는데, 이제 교회 다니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즐거움은 굉장히 약이 된다. 그런데 정말 근심, 근심, 뭐 초조함, 근심 이런 건 뼈를 마르게 할 정도로 그건 정말 힘든 그 병의 원인이다 하는 내용이 벌써 뭐 성경도 성경이 나온 지도 엄청 오래된 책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이 있는 거 보면 어, 우리가 스트레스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스트레스에 대한 연구 이제 자료를 제가 몇 개 찾아봤는데요. 오사카 의과대학에서 개 한 마리를 네 시간 동안 묶어놓고 계속 때렸어요. 너무 화를 나게 한 거예요, 개를. 개를 너무 이제 묶어놓고 때리면서 잔뜩 성질이 나게 한 다음에 그 뇌 수액을 채취를 해서 보니까 시안이라는 독소가 다량으로 검출되더라. 근데 그 시안이라는 그, 그 검출된 양이 개 팔십 마리를 동시에 죽일 수 있는 양이었다고 그래요. 그, 그런 거 보면 정말 사람이 스트레스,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마저도 스트레스가 얼마나 나쁜 건지 알 수 있죠. 미국 펜실베니아 심리학과, 펜실베니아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 마틴 셀리그만이라는 그 교수가 있어요. 그 교수가 실험을 했는데 쥐를 삼백 마리를 A, B, C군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A군은 백 마리씩 나눠서 A군은 어, 방을, 이제 실험실 안에 방을 쥐가 왔다 갔다 하는 방을 만들었는데 이 쥐를 전기 충격을 계속 줬어요. 스트레스 환경을 계속 만들어 준 거죠. 근데 이게 쥐가 이 스트레스 환경을 피해서 다른 방으로 달아났는데 그 달아나는 데를 계속 따라다니면서 스트레스를 줘봤습니다. 이게 백 마리를. 그러니까 이 스트레스를 피할 수 없는 환경인 거예요. 아예 피할 수 없는 환경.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은 스트레스를 주다가 다른 방으로 달아나면 더 이상 스트레스를 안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쥐가 스트레스를 본인이 이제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하는 거죠. 그래서 달아나면 더 이상 스트레스를 안 주니까 피해갈 방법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룹 백 마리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냥 그대로 놔뒀습니다. 그러고 나서 일정 시간, 똑같은 시간이 지나서 쥐들을 다 이제 저기 조사를 해보니까 이 제일 스트레스가 많았던 그룹에서 암의 발병률이 칠십삼 퍼센트였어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가 적당히 있으면서 피하면 피할 수 있는 B그룹과 아예 스트레스 주지 않은 C그룹, 이 두 B그룹과 C그룹의 차이가 좀 재미가 있습니다. 암이 어떤 쪽이 더 많이 걸리냐면 C그룹, 아예 암, 그 스트레스가 없는 그룹이 더 많이 걸렸어요. 그게 그 C그룹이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B그룹이 삼십일 퍼센트라는 이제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사람이 스트레스를 아예 안 받는 것도 좋지 않은 거고, 모든 동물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적당히 해소할 수 있는 그 시간이나 방법이 있으면 오히려 더 건강하더라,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어, 제가 암 환우님들하고 얘기를 해봐도, 야, 스트레스가 참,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다가 암에 걸린 사람 참 많아요. 그런 내용을 보면서, 아, 스트레스가 암의 원인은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의 스트레스 지수가 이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사람의 스트레스가 가장 강력한 일 위가 자식의 사망입니다. 뭐 부모들이 자식을 먼저 보내면 가슴에 묻고 산다고, 정말 그날부터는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죠. 제가 얼마 전에 소천한 그 서른네 살짜리 아가씨가 암으로 죽고, 그 엄마가 그 아가씨하고 저도 이제 그 엄마하고도 만나고 우리 집에도 오고 같이 산에도 가고 하면서 살 희망을 굉장히 강하게 품고 있었는데, 그 마지막 항암, 그러니까 항암을 뭐 주변에서 자꾸 하라 하라 하니까 항암해서 결국은 그 길로 그냥 소천을 했어요. 근데 그 엄마가 날씨만 맑아도 생각난다면서 저한테 전화를 해서 또 울면서 전화를 하시고, 야, 그런 걸 보면서 자식을 앞세운다는 건 정말 너무나 힘든 일이구나. 스트레스가 너무 심각하구나 하는 걸 제가 절실하게 느끼거든요. 그래서 자식 사망이 일 위입니다. 그 다음에 이 위가 배우자 사망입니다. 물론 배우자 사망에는 사이가 좋은 부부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죠. 어, 사이가 좋은 부부일수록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삼 위는 부모 사망, 사 위는 이혼, 오 위는 형제 자매 사망. 그러니까 오 위 여기도 그것도 이제 형제 자매도 어, 어느 정도의 그 심리적인 간격, 그것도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또 아는 암환우님이 굉장히, 예, 암 항암하고 굉장히 잘 견디고 몸이 좋아진다고 연락도 하고 잘 지냈어요. 그리고 저하고도 계속 연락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연락이 딱 끊어졌어요. 그러다가 하, 너무 오랫동안 연락이 안 오더니 저한테 사진을 좀 보내달라고 그랬어요. 제 사진을 보고 싶다고. 이제 카톡으로만 이렇게 주고받고 하다 보면 서로 얼굴도 모르고 그렇게 했었는데 제 사진을 보냈어요. 근데 제 사진을 보내고 한 일주일 뒤쯤 아이고 소천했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사진을 보냈는데 제가 그랬어요. 내 사진만 보지 말고 네 사진도 보내봐라. 그래서 그렇게 했는데 답도 없고 아무 연락이 없었어요. 제 사진은 읽은, 이렇게 본 흔적은 있는데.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소천하고 나서 다른 사람한테 얘기를 들었더니 잘 치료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그 부모도 다 돌아가시고 자매밖에 안 남았대요. 근데 언니가 갑자기 교통사고로 갑자기 그냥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마음의 충격이 너무 크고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그 길로 그냥 몸이 바로 암이 확 퍼지면서 이제 잘못된 경우를 봤는데, 형제 자매도 정말 이렇게 친밀도, 감정적인 거리가 가까울수록 이 스트레스 지수도 높아지는구나 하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그리고 또 육 위는 배우자 외도가 있습니다. 우리 암 환우님들이 특히 여성들, 유방암 환우님들하고 많이 제가 교류를 해보는데 그분들 중에 이혼하신 분들도 있고 배우자의 그 바람, 외도 때문에 암에 걸려서 이혼을 했고 암에 걸렸는데도 외도를 끊지 못하고 계속 하고 있는 것 때문에 계속 스트레스 받는 사람도 있고, 이 스트레스가 이런 게 여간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배우자 외도도 상당히 상대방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그런 거기 때문에 좀 예, 잘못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칠 위가 별거 후 재결합이 또 스트레스다. 팔 위가 부모 이혼이나 재혼. 구 위가 별거. 십 위가 해고 파면. 예, 직장 해고되고 파면되면 뭐 집에 얘기도 못하고 산으로 다니는 남자들도 있잖아요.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겠어요. 그 다음에 십일 위가 정든 친구의 사망. 십이 위가 결혼. 결혼은 행복할 것만 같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죠. 서로를 이렇게 막상 연애할 때하고 사, 삶하고는 좀 다르니까. 그래서 그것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하는데, 이렇게 지수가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통계가 나와 있는데, 어, 암의 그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로 나오는 호르몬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호르몬이 뭐가 나오느냐. 이 호르몬은 혈소판을 끈적거리게 하고 덩어리지게 만들고 또 뇌졸중이나 심장 발작에도 기여를 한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호르몬이 암만 일으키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 뇌졸중, 심장 발작, 고혈압 이런 것도 다 스트레스 호르몬 때문에 생기는데, 뭐 어느 의사 선생님이 얘기하셨어요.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말 못하고 꿍꿍 앓는 사람은 암에 걸리기 쉽고, 그 자리에서 확 화를 내면서 다혈질적으로 이렇게 버럭하는 사람은 고혈압에 걸리기 쉽더라. 그리고 이도 저도 아닌 사람은 당뇨병에 걸리기 쉽더라. 이런 농담처럼 말씀하셔서 정말 맞는 것 같다고 저는 예, 생각을 했거든요.
스트레스 호르몬에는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있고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호르몬이 있어요. 이 두 가지는 엔케이세포의 그 활동을 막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은 엔케이세포가 면역세포인데 암세포를 잡아먹는다고 이렇게 강력하게 잡아먹는 강한 세포라고 하는데, 이 세포가 암 환자가 많이 갖고 있어도 활동을 하지 않으면 암이 퍼지기 쉬운 거예요. 근데 그 활동을 하지 않는 요인의 책에 많이 나오는 요인이 스트레스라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액이 과, 과산성이 되고 바로 과산성이 되는 거, 제가 실험도 해봤는데 제 몸에서도 실험을 해봤는데 많은 분들이 그 소변 체크를 해봤을 때 스트레스 받은 날은 확실히 산도가 떨어지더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과산성이 되면 이 엔케이세포가 활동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엔케이세포가 활동을 하지 않는 또 중요한 요인이 체온이 낮은 사람, 체온이 낮을수록 이 면역세포들이 있어도 활동을 하지 않더라, 이런 내용을 책에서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엔케이세포가 활성화될 수 있어야 암세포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데 이 활동하지 않는다는 건 스트레스 때문에 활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 아드레날린이라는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또 있습니다. 이 호르몬은 항체를 죽여버리고 림프구도 이게 더 이게 적게 나오게 만들고 활성화도 안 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면역력을 떨어뜨린다. 그래서 코티솔, 노르에피네프린, 아드레날린 이런 스트레스 호르몬은 우리 몸을 면역을 백 퍼센트 떨어뜨린다고 정확하게 이건 그 실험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 최근에 그 항암요법 중에 일종의 그것도 통합요법이죠. 완전히 뭐 옛날 방식의 고전적인 방식은 아닌데, 이 환자의 혈액을 채취를 해서 그 혈액을 채취한 혈액에서 엔케이세포를 빼서 그걸 배양을 해서 다시 환자 몸속으로 집어넣는 그런 그 일종의 시술법 같은 그런 게 있는데, 그거 한 번 하는데 오백만 원이라고 그래요. 오백에서 칠백 정도 한다고 하는데, 그게 우리나라에서 먼저 시작된 게 아니라 일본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뭐 가면 보통 이십 회를 한, 한 번 이제 시작하면 이십 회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이십 회를 다 하는데 일억이죠. 치료비까지 그래서 한 일억 오천 정도를 싸들고 가서 하고 와도 한국에 와서 죽더라. 이런 제가 이제 소문, 이게 누가 자기 아는 사람이 그런 식으로 해서 죽더라 이런 얘기를 해서, 그 확률이 별로 없으면 그, 그 큰 돈을 왜 들이냐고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확률이 아니라 환자의 그 정신적인 부분을 간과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엔케이세포를 아무리 많이 넣어줘도 환자가 체온이 너무 낮다거나 스트레스를 계속 뭐 암에 대한 공포도 스트레스거든요. 그런 걸 내려놓지 못하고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이건 뭐 돈 일억이 아니라 뭐 몇 억을 들여도 안 된다는 거죠. 활동을 안 해버리니까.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그런 돈을 들여서 뭐 다시 주입하고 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서 내 몸 자체에서 엔케이세포가 자연스럽게 성장을 하고 만들어지고 얘들이 자연스럽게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몸의 그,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는 암의 전이에도 굉장히 관련이 많다. 쥐를 실험했을 때 스트레스를 많이 줬을 때 암, 다른 스트레스 안 준 쥐보다 삼십 배의 속도로 암이 크더라. 이런 내용도 책에 나옵니다. 그리고 그 환자의 요인이 있습니다. 이제 환자가 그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야 되는데 환자의 그 정신적인 요인 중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요인 중에 목적의식이 결핍되어 있는 사람. 네, 목적의식이라고 하면 저는 굉장히 목적의식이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올해 공부를 시작을 다시, 제 나이가 올해 육십이지만 어, 그 대체의학과 식품치료 전공을 대체의학과에 진학을 했, 이게 원서를 내고 지금 합격을 한 상태인데 아직 이제 공부는 아직 시작, 삼월 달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근데 저는 왜 그 공부를 하려고 하냐면 제가 암을 음식이나 이런 걸로 나으면서 보니까, 좋아지면서 보니까 우리의 그 식품, 모든 먹거리 이런 게 어릴 때부터 그게 제대로 교육돼서 제대로 먹지 않으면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의 그 무방비 상태로 이렇게 살다가는 정말 나라가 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암이 너무 많은 거예요. 젊은 사람한테부터. 그래서 제가 그걸 제가 어떤 목적을 갖고 있냐면 그걸 공부를 하고 정말 초등학교나 유치원 자모회에 가서 올바른 먹거리에 대한 강연을 하고 싶다. 강의를 해서 정말 사람들한테 이걸 많이 먹는 거에 대한 교육을 시켜야 된다. 이런 생각, 그 목표의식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 목적의식이 그렇게 뭐 저처럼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지만 최소한 나는 내, 내년까지는 이 병에서 완전 탈출할 거야. 나을 거야. 그리고 강력하게 자신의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면 좋은데 그런 목적의식보다는 아, 어떡하지? 이거 죽으면 어떡하지? 하는 그 절망감, 우울감, 스트레스 이런 게 오히려 암을 더 키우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목적의식을, 암을 완치하는 데 있어 목적의식을 갖게 하는 건 본인도 중요하지만 가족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어떤 가족들은 정말 굉장히 무관심하고 뭐 암에 걸렸거나 말았거나 뭐 근데 정말 만약에 이제 아내가 암에 걸렸다면 남편이 당신은 내가 나보다 뭐 오래 살아야 돼. 당신 내가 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당신은 고치고 말 거야. 이러면서 막 대드는 그 남편이 있는가 하면 그냥 네 알아서 네, 내 환자식은 네 먹어. 내 거 따로 해달, 해, 해달라고 하면서 너무나 그냥 니는 환자, 내가 뭐 네 스스로 고쳐 뭐 이런 식의 그런 무관심, 그런 게 목적의식을 결여시키지 않나 이런 생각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낮은 자존감이 문제입니다. 낮은 자존감도 가족의 문제가 많습니다. 가족들이 아, 이, 이 환자에 대해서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말 이런 그걸 행동으로 보여주고 말로도 표현하고 이런 게 없으면 자존감이 점점 낮아지고요. 또 특히 남편한테 뭐 구박을 당했다거나 시부모님한테 구박을 당했다거나 정신적으로 늘 눌려 살았다면 자존감은 다들 낮, 낮은 걸로 제가 확인이 됐고요. 그 다음에 무력감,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무력감, 그 다음에 절망, 불안, 공포, 외로움, 우울증. 이건 거의 환자들한테 공통적으로 찾아오는 정신적인 문제들이거든요. 그 다음에 정신적인, 육체적인 스트레스, 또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이런 게 그 환자의 스트레스의 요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는가, 제가 그 해소법을 이제 좀 찾아봤는데 가장 좋은 건 웃음입니다. 많이 웃으세요. 근데 웃는 치료도 있잖아요. 저기 서울에는 삼육대학교 병원에서 웃음 치료를 한다고 해요. 그런 뭐 그 다니신 분이 웃음 치료 할 때와 하지 않을 때의 그 암의 성장 속도가 확실히 다른 것 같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정보라면 정보니까 웃음 치료가 필요하신 분은 삼육대학교 병원에 가면 한다고 하니까 한번 알아보시고요. 또 억지 웃음도 이 뇌파가, 뇌가 그냥 웃는 웃음으로 받아들여서 좋은 역할을 해준다니까 억지 웃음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스트레스 해소하기 위한 또 다른 방법, 운동입니다. 운동과 명상. 명상은 이제 신앙을 갖고 계신 분은 기도를 드려도 되고 조용히 명상을 하는 것도, 책을 보면 명상하는 그 요령 같은 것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용히 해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찬송가를 가끔씩 부르는 것도 참 좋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사람마다 각자의 자기 방법을 어, 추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앙을 갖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신앙을 가지고 또 감동을 느끼고, 그래서 뭐 교회 단체에서 하는 어떤 뭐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서는 신앙을 굉장히 강조를 하는데 그것도 어 좋은 방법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할 수만 있다면. 그 다음에 또 유쾌하게 살아라. 뭐 집에서 막 짜증내고 그렇게 하면 가족도 힘들고 나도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가족이 해결해 줄 수 없는 나, 나에게 어떤 불편함이나 고민은 말하지 않는 성격이에요. <laughs> 그래서 암에 걸렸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처음에 병원에서 저한테 정말 한 달 이내 걷지 못할 겁니다. 또 뭐 항암하지 않으면 육 개월밖에 못 살 겁니다. 이런 얘기를 집에 와서 안 했어요. 집에 와서 하면 누가 그걸 해결을 해주겠어요? 해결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 혼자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잊어버려. 유쾌하게 살자. 식구들한테 얘기하면 가족이 걱정하면 그 걱정은 다시 저한테 스트레스로 오는 거예요. 막 옆에서 다들 울상돼 있으니까. 그 울상을 만들지 말아야 되겠다 싶어 그냥 아, 괜찮은 척 그렇게 하고 살았거든요. 그래서 전 아파도 웬만하면 말을 안 해서 암에 걸린 것 같다고 우리 가족들이 얘기를 해요. 웬만큼 아파도 말을 안 한다고. <laughs> 근데 유쾌하게 살려고 그래요. 근데 유쾌하게 사는 방법은 그렇게 짜증날 수 있는, 가족도 짜증날 수 있는 것도 말하지 말고 나도 잊어버리고, 그 다음에 또 노래를 좋아하면 노래방에 가서 실컷 노래를 부르는 것도 좋다고 그래요. 노래 부르고, 저는 티비를 볼 때 좀 심각한 건 잘 안 봅니다. 뭐 공포스러운 거나 그런 건 안 보고, 가능하면 코미디언들이 나와서 뭐 많이 웃을 수 있는 프로그램 그런 걸 찾아서 보거든요. 그러니까 암 환우들은 그런 걸 볼 필요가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행복을 선택해라. 어, 내가, 내가 행복하지 않은 일을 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내가 그 누군가가 가족 중에 나를 굉장히 스트레스를 주는, 만약에 이제 친척이나 있다. 친척이 있을 수 있어요. 오늘만 난 한우님은 막 친정 엄마가 더 많은 걱정을 하니까 그게 더 스트레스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시면 돼요. 나는 나를 스트레스를 받게 하니까 여기에서 그만 딱 여기까지 이 선을 어느 정도 긋고, 만약에 매일 찾아오시면 불편하면 일주일에 한 번만 오셔라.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 게 불편하면 한 달에 한 번 오셔라. 이렇게 서로 타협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기분 나쁜 사람은 안 만나면 돼요. 외부에서 만나서 기분 나쁜 사람도 가끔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안 만나버리면 되죠. 그래서 저도 어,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바로 직장을 그만둬버렸는데 그것도 방법이거든요. 일단은 직장 그만두고 내 건강을 먼저 챙긴 다음에 좋아지면 직장 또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긍정적인 마인드 컨트롤을 해서 매일 이제 늘 내가 아침에 일어나면 매일 모든 면에서 나는 점점 강해지고 점점 더 나아진다. 이런 긍정적인 마인드 컨트롤을 아침마다 저녁에 잘 때 수시로 하시면 굉장히 좋다고 책에 나옵니다. 이걸 좀 지켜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서 스트레스로 인한 암이 확산되는 걸 막읍시다. 감사합니다.